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가슴 아프지만 꼭 알아두셔야 할 한 여성의 사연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흔히 먹는 진통제 한 알 때문에 삶이 송두리째 바뀐 브라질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2011년 브라질 파판두바에 살고 있던 20대 여성 재클린 맥은 평소처럼 심한 생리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통증이 너무 심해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부프로펜 성분의 진통제를 복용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먹는 약이지요. 하지만 그때부터 그녀의 인생은 전혀 예상치 못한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약을 먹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맥은 몸에 이상한 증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열이 나고 눈이 아프고 기운이 빠졌습니다. 곧 피부가 붉게 변하더니 물집이 생기고 피부가 벗겨지기 시작했습니다. 급격히 진행된 이 증상 때문에 맥은 서둘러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의료진은 그녀를 살리기 위해 인위적 혼수상태, 즉 의학적으로 뇌 기능을 잠시 억제하는 치료를 선택했습니다. 심각한 통증과 발작, 뇌 손상을 막기 위한 최후의 조치였던 겁니다. 의사들이 내린 진단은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 아마 생소하게 들리실 텐데요. 이 질환은 아주 드물지만 약물 부작용이나 감염 때문에 갑자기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징은 피부와 점막이 심하게 손상된다는 겁니다. 초기에는 발열, 피로감, 안구 통증 같은 흔한 증상으로 시작하지만 곧 피부에 붉은 반점이 생기고 물집이 잡히며 심한 경우에는 전신 피부가 벗겨지기도 합니다. 더 무서운 건 단순히 피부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호흡기, 비뇨기, 그리고 눈점막까지 침범할 수 있습니다. 안구까지 손상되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고 감염이 동반되면 목숨을 위협하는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맥은 무려 17일 동안 혼수 상태에서 사투를 벌인 끝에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병변이 안구까지 번지면서 결국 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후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녀는 시력을 되찾기 위해 26차례나 안과 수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의료진은 오른쪽 눈은 완전히 실명됐고 왼쪽 눈은 빛과 윤곽만 간신히 구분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도 맥은 각막에 구멍이 생기는 각막 천공 때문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각막 이식, 눈꺼풀 봉합 수술까지 받았지만 잃어버린 시력을 회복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녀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 얼굴을 알아볼 수 없고 길에서 옆에 누가 있는지도 보이지 않습니다. 계단이나 장애물을 확인하기 힘들어 혼자 걷는 것조차 위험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눈이 아니라 귀와 코, 손으로 세상을 배우고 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하며 꿋꿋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짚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은 특별한 예방법이 없습니다. 약물 복용 후 갑자기 발열, 피부 발진, 눈 충혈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말고 즉시 약 복용을 중단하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이전에 없던 증상이 갑자기 나타났다면 약물 부작용일 가능성이 크다. 지체 없이 진료를 받아야 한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약물 복용 이력을 기록해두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수첩에 어떤 약을 언제 복용했는지 적어두면 이상 반응이 생겼을 때 의료진이 빠르게 원인을 파악하고 대체 약을 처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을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조건 빠르게 원인 약물을 중단하는 겁니다. 치료가 늦어지면 피부에 영구적인 손상이 남거나 감염으로 패혈증이 생길 수 있으며 호흡기관 손상으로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피부 탈락이 심한 경우에는 중증 화상 환자와 비슷하게 치료해야 합니다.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고 감염을 막고 괴사 조직을 제거하는 집중 치료가 필요합니다. 오늘 사연을 들으시면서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겁니다. 그 흔한 진통제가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나? 하고 말이죠. 하지만 의학은 늘 확률 싸움이고 아주 드물게는 이런 극단적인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약을 함부로 남용하지 않고 약을 복용한 뒤 몸에 새로운 변화가 느껴지면 절대 무시하지 않는 겁니다. 끝으로 재클린 맥의 용기 있는 삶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그녀는 내 눈은 세상을 보지 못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빛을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작은 경각심과 동시에 삶의 소중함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약물 부작용으로 평생을 바꿔버린 한 여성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약을 복용할 때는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몸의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